우리 대학교에서도 어, 수업이 다 온라인 수업으로 대체돼서 제가 강의를 하나도 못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세미나에 오니까 마치 다시 강의를 시작하는 그런 어, 기쁨의 마음이 듭니다. 오늘 어, 많은 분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코로나 사태와 종교의 자유에 대해서 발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페이지입니다. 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국민 생활이 셧다운되고 경제활동이 위축되고 비정규직 직원들이 대부분 해고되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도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온라인 교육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고, 대학에서는 제대로 된 실습을 하지 못하고 불만인 학생들의 등록금 환불 요구 등으로 학생들의 재정적 어려움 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의 어려움은 여러 방면에서 걸쳐 발생하고 있지만 종교 생활에 주는 영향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의 예배는 온라인 교회로 대체되고 활발히 움직여야 할 교내의 부서활동이 문을 닫고 청소년 성경 공부가 어려워지고 성가대가 모이지 못해 대원들의 연습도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종교 생활의 더 큰 문제는 정부가 주는 강경한 예배 제한 조치입니다. 신천지 집단의 방역 거부, 허위 신고 등의 문제로 정부의 종교 영역에 대한 제재는 그동안 겪지 못한 자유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그야말로 반법치적 행정이 보편화되고 있어서 큰 문제입니다. 오늘 저희 주제도 교회 예배 금지, 집합 금지 가장 중요한 주제가 되겠습니다. 정부는 감염병 예방관리에 관한 법률, 감염법 예방법이라고 하죠. 이 감염법 예방법 사십구 조에 의해서 흥행, 집회, 제례 또는 그 밖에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는 조치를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러한 규정이 매우 간단한 조문으로 되어진 이 사십구 조 이 항, 이 조문으로 인해서 지방자치단체 장들이 서로 일치되지 않은 그러한 교회에 대한 집합금지 또는 집합 제한 또는 경고 등의 명령이 내려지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 법치국가에서는 행정의 예견성, 행정의 투명성, 행정의 예측 가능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법문의 추상성과 불명확성으로 인해서 지방자치단체 장들마저도 서로 각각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 이것이 가장 큰 반법치적 문제점 중에 하나입니다. 서울시는 사랑제일교회에 대해서 집합 금지 명령을 내리고 있고요. 그러나 인천시는 비슷한 환경에서 확진자 발생 교회에 대해서 집합 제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원시는 비슷한 환경에서 또 단순한 경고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방역당국이 교회를 일반 대중이용시설 중에 고위험시설 해당된다고 검토 중에 있습니다. 이 고위험시설로 지정이 되는 경우에는 형사처벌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결국 감염법 예방법의 핵심 조항인 사십구 조 이 항의 큰 문제점, 어, 반법적 문제점 때문에 우리 교회가 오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에, 팔 페이지입니다. 감염법 예방법 목적을 보시면, 어, 우선적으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인권 존중 조항이 있습니다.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감염병 환자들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존중하고 그, 그, 아, 기본적 권리를 보호하며 법률에 따르지 아니하고는 취업 제한 등의 불이익을 주어서는 아니 된다. 즉, 감염병 예방법으로 인한 부작용인 인권 침해에 대해서 주의하라고 분명하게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종교의 자유, 인권 중에 인권, 종교의 자유를 경시하고 있는 것이 우리 감염법 예방법 당국의 큰 문제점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대통령은 긴급권 행사에 있어서도 최소한으로 필요한 재정경제상의 처분을 하거나 이에 관하여 법률의 효력을 가진 명령을 발할 수 있다. 최소한으로 필요한 처분을 해야 됩니다. 자, 이러한 헌법의 정신이 감염법 예방법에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집합금지 규정에는 이러한 것을 규정을 하지 않고 있어서 큰 문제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구체적인 예방조치는 넘어가고요. 자, 그러면 독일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독일과 우리의 다른 점은 무엇인가? 간단히 말씀드려서 독일 감염법 예방법은 그 핵심 주체가 행정당국이 아니라 로베르토 코흐라는 연구소를 중심으로 해서 아주 합리적이고 정확한 연구 결과에 따라서 감염법에 대해서 대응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연구소를 중심으로 행정당국이 협력해서 중요한 예방조치들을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십 페이지에 있는, 에, 내용입니다. 독일은 구체적으로 금지나 제한의 시설들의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시설이 금지나 제한의 대상이냐? 공동시설, 유치원, 아동보호시설, 학교나 교육시설, 휴양시설이라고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성년자 이용시설 이외에 양로시설, 난민시설, 다중숙박시설, 교도소와 관련시설, 사회법상의 보호시설이라고 분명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이러한 시설들에 대한 분명한 언급이 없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독일에서 이 다중이용시설에 교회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독일에서 많은 시민단체들이 정부의 조치에 대해서 영업금지나 행정명령 등에 대해서 불만을 품고 소송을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독일의 인권단체들은 독일에서 사망자가 오천 명 나왔는데 이것은 일 년에 평균 사망하는 구십사만 명 중에 영 점 영영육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래서, 어, 국민들의 종교의 자유, 직업의 자유, 일반적 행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행정조치에 대해서 많은 소송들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자, 특이한 몇 개의 소송을 보겠습니다. 헤센주에서는 가톨릭 신자들이 예배금지를 명한 주정부의 조치에 대해서 행정재판소에 가처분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헤센주 행정재판소는 코로나 예방 방지를 위한 행정명령, 정부의 조치는 온라인 예배 등으로 대체할 수 있어서 합헌이다라고 합헌 결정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덴뷰르템베르크 주, 자, 이 주를, 에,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덴뷰르템베르크 주의 행정재판소도 비슷한 합헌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내용이 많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헤센주는 금지, 집합 금지 조항이 있지만 바덴뷰르템베르크는 종교시설을 예외로 정하고 있어서 큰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 이 바덴뷰르템베르크주의 주, 어, 행정, 어, 규정이 가장 모범적이다. 우리 주 육 위에 나와 있는 것이고요. 어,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종교의 자유는 전면 금지가 아니라 거리두기와 소독 규정을 준수하면 종교 예배는 허용된다라는 일반적인 감염병 예방 조치의 예외 시설로 종교 시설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덴-뷔르템베르크 주의 경우 이십 인 이상 집합금지 예외 사유로 교회나 종교단체 예배는 위생조건을 준수하면 허용됨을 법 규정으로 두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이 우리 헌법이 추구하는 종교의 자유와 그리고 헌법이 추구하는 최소한의 처분을 해야 되는 명령을 준수하는 규정이 바덴-뷔르템베르크 주의 감염법 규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감염병 예방법의 문제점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형사처벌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헌법의 가장 중요한 어, 원리 중에 하나가 기본권 수행을 위해서 노력하는 그러한 기본권 행사의 자유에 대해서는 행정처벌을 하지 형사처벌을 하지 않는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경우 종교의 자유와 절대적인 기본권에 대한 제한은 형사처분은 금지되는 원칙이 있어요. 민사상 행정적 제재만 하는 원칙이 존재합니다. 자, 유명한 판례가 칠 번에 있습니다. 모든 질병과 싸워 이기는 최상의 치료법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라는 종교상의 확신 때문에 위독한 배우자의 입원 치료를 강력히 권유하지 못하고 결국 배우자를 사망케 한 형사피고인에 대해서 강력한 사회적인 응징수라 볼 수 있는 형법상의 형벌을 가하는 것은 종교의 자유 파급 효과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 위헌적인 판결이라는 유명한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의 판시가 있습니다. 즉, 종교의 자유를 이유로, 종교 행사의 자유를 이유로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행정, 민사적 책임을 지는 것이지 형사적 책임을 부과해서는 안 된다는 독일 연방 헌법재판소의 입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감염법 예방법에 의해서 교회, 형사처벌, 벌금 등을 운운하는 것은 어, 이러한 법치주의적 원리에 반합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 명확성의 원리에 반합니다. 이 집합이라는 의미, 과연 어, 이 집합이라는 용어가 개념정의 된 적이 없어요. 그냥 집합으로 되어 있지 그 법에 어떠어떠한 경우, 어떠어떠한 시설에서의 모임이 집합인지에 대해서 정의 규정이 없다는 이야기를 어디에도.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오해를 주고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자치장들이 서로 다른 조치를 취하는 이유가 바로 명확성을 위배한 집합의 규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감염 예방만 있으면 예배 금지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법의 추상성 때문에 너무나 행정 재량이 너무 크다. 아, 재량의 폭이 너무 넓기 때문에 위헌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헌법이 십이 조입니다. 종교의 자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육체적, 심령, 정신의 총합체로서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 평안과 행복 없이는 인간은 자유롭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 헌법은 제헌헌법부터 종교의 자유를 두고 있습니다. 자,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너무나 쉽게 제헌헌법부터 종교의 자유를 두고 있어서 이것을 어떠한 우리의 힘으로 쟁취하거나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어서 쟁취한 것이 아니라 너무 쉽게 쟁취했기 때문에 이 중요성을 모릅니다. 정부도 몰라요. 어, 종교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지. 종교의 자유의 엄청난 역사를 우리 한국에서는 겪지 못했기 때문에 유럽의 엄청난 역사를 제대로 어, 인식하지 못한 정부 당국의 종교의 자유성을 이해 못하는 면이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십삼 조에 우리 종교의 자유는 내면적 종교의 자유, 또 종교를 표현할 수 있는 종교 행위의 자유, 행사의 자유, 어, 집회, 결사의 자유 포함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집합 금지는 분명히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예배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종교의 자유를 제한할 때 미국에서는 명백하고 현존하는 위험의 원칙이 있습니다. 명백하고 현존하는 위험이 있는 경우에만 종교의 자유, 또 표현의 자유를 제한합니다. 자, 이러한 명백하고 현존하는 위험이 없이 전염의 가능성만 가지고, 어, 집합을 금지시키고 제한하고 경고하고, 자, 이러한 것들의 문제점이 에, 있는 것이죠. 또 정교 분리의 원칙이 있습니다. 우리 헌법은 종교의 자유뿐만 아니라 국교는 십사 조입니다. 인정되지 아니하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라는 종교, 어, 정치 분리의 원칙을, 어, 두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미 우리 대법원에서는 종교단체 내부 문제에 대해서 법원은 간섭할 수 없다. 특히 교회 내부의 인사 문제, 에, 그 다음에 징계의 문제, 자율적 결정에 따른 사법심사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이미 우리 대법원은, 어, 말하고, 어, 있습니다. 어, 미국에서도, 어, 유명한 종교자유회복법이 있습니다. 이 종교자유회복법에서는 반드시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는 경우에 필수적인 공익이 있는 경우 아주 예외적으로 종교의 자유를 제한하라는 이 형량 이론이죠. 분명한 공익이 있어야 종교의 자유에 대한 제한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거기 보시면 미국의 유명한 종교 행위 판결이 있습니다. 에, 공립학교에 자녀들을 보내지 않아서 이제 문제가 된 케이스인데요. 연방대법원은 종교의 자유는 주정부의 이익보다 우선한다라고 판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적 이유로 공립학교에 보내지 않은 학생들에 대해서 어, 충분한 공교육과, 공교육에 준하는 교육을 집에서 한 경우 이것을 허용해야 된다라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많은 어, 미국 주에서는 이러한 홈스쿨링이 에, 보편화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 헌법에 에, 가장 중요한 원칙, 비례 원칙이 있습니다. 과잉금지의 원칙이고요. 삼십칠 조 이 항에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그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자, 이것이 유명한 과잉금지의 원칙, 비례 원칙을 규정한 부분입니다. 반드시 목적이 분명해야, 목적이 정당해야 되고 방법이 적절해야 되고 피해가 가장 적게 나는 방법을 써야 되고 공익이 분명히 우선할 때 제한할 수 있다. 그래서 목적의 정당성, 방법의 적절성, 피해의 최소성, 법익의 균형성이 맞아야 된다라는 대원칙입니다. 종교의 자유를 제한할 때도 이 원칙은 더욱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자, 십칠 쪽입니다. 비례 원칙으로 본 우리 정부의 조치의 문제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적의 정당성, 방법의 적절성 등은 이, 어, 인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의 최소성 면에서 집합금지는 잘못 활용되고 있습니다. 집합금지는 수단만이 필요한 경우 단계적 방법으로 동일한 목적을 실현할 수 없을 정도로 상황이 중대하고 급박한 위험이 발생한 경우에 발동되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피해의 최소성을 요구하는 우리 헌법 원칙에 어긋나는 지방자치단체장들의 집합금지 명령이 무수히 많다. 이렇게 말씀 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외국의 사례입니다. 십팔 조에 보시면 독일 바이에른주 사례. 독일 바이에른, 바이에른주는 최근에 삼월 이십칠일 날 집회 금지 명령을 주정부가 내린 바 있습니다. 이때 주행정재판소는 주의 조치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내리면서 이것은 카톨릭 내부가 결정해줬기 때문에 합헌이다. 종교단체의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합헌이라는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조치를 내리려면 교단의, 교단의 내부의 동의를 받아야 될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어서 적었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의 연방대법원 최근 오월 이십구일 날 최근에 있었던 거죠. 좀 안타까운 판결입니다. 오 대 사 판결이에요. 오 대 사 막상 막하의 판결입니다. 그래서 합헌 결정은 내려왔습니다. 합헌 쪽 의견은 어, 종교의 집회는 어, 콘서트, 영화관, 스포츠, 연극과 같은 다수 밀집한 장소 시설과 비슷하다라는 취지고요. 자, 그러나 위헌 취지도 만만치 않습니다. 아홉 분 중에 네 분이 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교회와 관련 시설, 일반 사업체들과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 캘리포니아 운영이 허용되는 일반적인 사업체, 다중시설이 아니라 일반 사업체로 봐야 될 것이다. 거리두기와 위생관리가 유지되고 있는 경우에 정부의 신임을 받고 있는 것으로 봐야 될 것이다. 정부는 일상의 생활은 허용되나 교회는 갈 수 없게 하는 일을 만들고 있다. 캘리포니아 정부는 종교의 자유의 중요한 요소를 담는 데 실패했다. 대중의 건강이 위협받는 것은 인정할 수 있으나 정부는 예배 금지 없이도 이러한 과제를 감당할 수 있다는 위헌 결정을 네 분이 내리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안식일 예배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레위기에 있는 거룩한 날로 안식일, 여호와의 안식을 지켜야 될 것이다. 그리고 안식일마다 경배하고 내 앞에 나와야 될 것이다. 이사야 말씀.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또 환자에 대한 보호 말씀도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의 사랑이 모두 우리 성경의 지상명령입니다. 자, 그러나 제일 명령이 예배이다 라는 말씀 또한 우리 성경에 또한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이러한 성경의 말씀 또 종교의 독자성, 자율성을 존중해서 여러 조치를 내릴 때 제 말씀의 결론은 단계적으로 비례에 맞게 경고하고 교단과 상의하고 제한한 후에 아주 극단적인 경우, 신천지 같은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만 금지시켜야 될 것이고, 가급적이면 일반적인 조치는 예방 수칙을 준수한 예배 제한에 그쳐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결론입니다. 오늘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